저기서 토시가 악령 군단을 만든단 말이군.
네, 저기엔 세 가지 핵심 시설이 있어요. 먼저 조륨 보관 시설을 처리하는 게 좋겠어요. 다음 목표는 테라진 탱크고요. 끝으로 악령 양성의 마지막 단계에 쓰이는 사이오닉 개조 장치를 파괴하면 됩니다.
좋아. 이 세 개를 부수면 토시는 끝장이라는 거군.
토시는 잠입작전의 전문가예요. 웬만한 방어 체계는 저 혼자 통과할 수 있지만 전부 다 통과하려면 당신의 지원이 필요할 겁니다.
토시는 어떻게 할까요?
제가 알아서 처리하죠. 착륙 지점을 정리해놨어요. 일을 시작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나 기다리고 있다고. 같은 생각입니다.
자, 시작이다. 정신 바짝 차려. 토시가 뭔가 더러운 수작을 부릴지도 몰라.
기꺼이.
앞쪽에 보이시죠? 여기서 저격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선 당신 도움이 필요하겠어, 노바.
문제 없어요. 반대편의 관문 제어기만 처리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기꺼이. 나 기다리고 있다고. 같은 생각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보셨죠? 별거 아니에요. 자, 가시죠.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잘 들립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꺼이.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조심하세요. 앞쪽에 공성전차가 있어요. 거리만 가까우면 제가 텔레파시로 조종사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나 기다리고 있다고.
목표 위치는
나 기다리고 있다고.
목표 설정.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나 기다리고 있다고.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문제 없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악령이군요. 제가 처리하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같은 생각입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같은 생각입니다.
목표 설정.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나 기다리고 있다고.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잘 들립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준비됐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전송 수신 중.
준비됐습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준비됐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당신이 날 배신할 줄이야. 정말 타락하고 말았군, 형제여.
잘하셨어요. 다음 목표는 테라진 탱크입니다. 착륙 지점을 확보해 놓을 테니 준비하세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알겠습니다.
진짜야, 내가 뭔가 봤다고.
자동 포탑을 세워야 한다니까. 포탑이 적을 찾아내 줄 텐데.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훌륭하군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출동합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수신 중입니다, 본부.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착륙 지점 확보. 짐, 착륙하세요. 그리고 이 관문 좀 열어주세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이동. 전진 앞으로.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갑니다.
관문이 열렸군요. 자, 놀아볼까요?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나 기다리고 있다고.
목표 설정.
준비됐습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나 기다리고 있다고. 잘 들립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기꺼이. 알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기꺼이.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준비 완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선물을 주지 레이너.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전섭이 튀는 게 좋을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준비됐습니다. 기꺼이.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갑니다. 기꺼이. 갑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갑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준비 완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갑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좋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격납고를 해킹하는 동안 엄호해주세요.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laughs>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나 기다리고 있다고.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laughs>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뭐랄까요?
갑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어째서 그런 짓을 한 거지? 날 시험하는군, 형제여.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 법.
훌륭해요, 짐. 이제 하나 남았어요.
저쪽은 경비가 삼엄하군. 핵 공격이 제일 낫겠는데.
준비됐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전투기 도착했습니다. 목표는 뭐죠? 기꺼이.
준비 완료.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잘 들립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좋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말씀하십시오, 사령.
좋습니다.
대기 중.
준비 완료.
나 기다리고 있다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좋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보고드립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보고드립니다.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준비됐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대기 중.
나 기다리고 있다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같은 생각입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격납고를 해킹하는 동안 엄호해주세요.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기꺼이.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정말 끈질긴 놈이군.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냥 죽어라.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기꺼이. 알겠습니다. 기꺼이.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당신 말이 맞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핵미사일 한 방 꽂으면 쑥대밭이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준비 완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알겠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꺼이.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준비됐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잘 들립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laughs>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준비됐습니다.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됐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laughs> 기꺼이.
예.
준비됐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이게 끝은 아니다. 곧 다시 볼 날이 올 것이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